안녕하세요. 이번에 시청자님의 추천을 받아서 해본 게임은 드래곤 라자 온라인입니다. 원래는 한국에서 서비스 중인 클래식 게임 중 하나였으나 이제는 한국에서 서비스는 종료되고 해외에서 서비스 중인 듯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글로벌 서버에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다행히 한국어는 지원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아직 한국인들이 조금은 남아있다고 들었습니다. 시작해서 캐릭터를 만들 때 한글 이름도 가능하다 적혀있으나 안 되더라고요. 캐릭터의 초상화를 고를 수 있는데요. 하나같이 상남자스럽네요. 신기한 건 역해도 상남자스러운 일러스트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나저나 이거는 공포물인데요. 또한 얼굴을 꾸미는 건 아니지만 커마가 있어서 색깔을 조절이 가능했습니다. 직업은 5가지가 있고 저는 직자를 선택했습니다. 스펠도 고를 수 있으나 priest는 고정이더라고요. 신기한 게 부직업을 고를 수 있었습니다. 캐릭터를 생성하면 국가를 고를 수 있는데 자이펀과 바이서스가 있습니다. 저는 자이펀으로 선택해줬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현재 이 게임에 남아있는 한국인 대다수가 바이어스에서 플레이하고 있었습니다. 이래서 사전조사가 중요한가 봅니다. 아무튼 튜토리얼을 진행해 주려고 하는데 NPC가 영어로 말하고 있습니다. 자랑은 아니지만 저는 영어를 정말 모릅니다. 분명 한국어를 지원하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영어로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그렇게 헤매다 마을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대화가 가능한 유저가 안 보였습니다. 저는 사실 한국인과 같이 해서 제가 보조 역할을 해보고 싶었으나 솔플이라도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궁수로 새로 만들어서 키워봤는데요. 하지만 또 뭐를 해야 하는지 막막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움직이는 유저가 보이는 것입니다. 닉네임이 제네시스 G80? 딱 봐도 한국인이겠구나 싶었습니다. 역시 한국인이 맞았습니다. 타지에서 한국인을 만나면 그렇게 반갑다고 하는데 몸소 느꼈습니다. 우선 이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여쭤봤고 도움을 주셨습니다. 초보자는 시작하고 아래에 있는 NPC에게 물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분과 대화를 잠깐 나누고 게임머니도 지원받았습니다. 잠시 후 이분께서는 다른 캐릭터로 접속해서 오셨고 저를 도와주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건물의 위치나 조작법 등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건물에 커서를 올리고 주인이라고 치니까 해당 창이 나오는 점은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영어까지 알려주시는 친절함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분께서 주신 게임머니로 상점에서 무기를 구매해줬습니다. 그리고 계속되는 지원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아, 이게 한국인의 정이구나 싶었습니다. 솔직히 이분 없었으면 벌써 콘텐츠 종료가 되었을지도 모르는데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퀘스트 받는 NPC를 알려주셨는데요. 특이하게 퀘스트 NPC는 한국말을 하는군요. 아무튼 그렇게 퀘스트를 해주러 갔습니다. 정말 옆에서 친절히 알려주시면서 도와주셨습니다. 게임의 사냥 방식은 전형적인 클래식 RPG 스타일이었습니다. 투박한 맛이 있습니다. 몇몇 클래식 RPG는 화려함은 없고 투박함만 있어서 질리기 쉬운데요. 이 게임은 나름 스킬이 있으며 화려한 맛이 있어서 재밌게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단축키 H를 누르면 한국어 지원이 된 도움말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메인 퀘스트로 보이는 걸 주는 NPC를 제외한 NPC들은 영어로 말하는 게 저에게는 가장 큰 진입장벽으로 느껴졌습니다. 아무튼 수많은 도움을 받고 이분께서는 이제 가보시겠다고 하셨는데요. 탐방 콘텐츠를 하면서 처음으로 제가 유튜브 콘텐츠 촬영차 방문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아마 이분도 외국 게임에서 만난 한국인이 반가우셨을 건데 제가 아무 말 없이 떠나는 것보다는 말씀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틀 차부터는 제가 혼자 해봤는데요. 근데 어떻게 진행해야 하는지 몰라서 바로 막혀서 지나가는 외국인 분에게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분도 바이서스에 한국인이 많으니 그쪽으로 가는 걸 추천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외국인 분들도 바이서스에 한국인이 모여 있다는 걸 아는 것도 신기하기는 했습니다. 다만 저는 어제 도움을 받기도 했으며 지원받은 것도 있으니 계속 자이펀에 남아서 해보기로 했습니다. 퀘스트를 계속 진행해줬는데요. 임무를 받고 지명받은 몬스터를 50마리를 잡아오는 데에는 퀘스트들이었습니다. 이 게임에는 디테일들이 숨어 있습니다. 죽으면 유령이 되어서 다른 유저들에게 보이지 않는 점, 시간이 지나면 배가 고파서 먹을 걸 중간중간 먹어줘야 하는 점 등이 있습니다. 그중 화폐 개혁을 했다는 건 인상 깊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메인퀘로 보이며 그나마 한국어로 미션을 주어 알아볼 수 있는 이 퀘스트가 너무 반복적이라는 것입니다. 게임 곳곳에 서브 퀘스트가 있기는 하나 영어로 되어서 제가 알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메인퀘만 했는데요. 각종 몬스터를 항상 정확히 50마리씩 잡는 것입니다.
여기에 어느 순간부터는 난이도가 올라서 꽤나 어려워집니다. 이 때문에 쉽게 질릴 수 있다고 생각 들었습니다. 그래도 고인물 말씀으로는 메인캐 외에 콘텐츠들을 하면 재밌다고 합니다. 문제는 저는 영어를 잘 몰라 즐겨보기가 힘들 듯 했습니다. 도움말이 있기는 하지만 콘텐츠에 대해서는 잘 나와 있지 않았거든요. 3일차 진행 중 막혀서 도움을 받아보기 위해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도 했는데요. 와중에 다른 외국 분께서 다른 국가를 가서 도움받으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어쩔 줄 몰라 하다가 아예 한국말로 여쭤봤는데 첫 번째 날 도와주신 분과 다른 분도 계셨었습니다. 그래서 이분과 살짝 더 게임을 즐겨볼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RPG 게임은 같이 해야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후 고인물분께서 개인적인 일이 생기셔서 또 혼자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게임을 하다가 중립지역에서 상대 국가 유저를 볼 수 있었는데요. 길드 문장으로 보이는 걸 봐서는 한국인인 듯 했습니다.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탐방을 해보면서 해본 고전 게임 중 가장 재밌는 편에 속한 것 같았는데요. 현재 대부분의 고전 게임은 과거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리가 꾸준히 되는 게임은 신규 유입과 복귀 유저를 위해 각종 편의성 등을 제공해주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출시년도를 제외하면 요즘 게임이랑 뭐가 다르지 싶을 때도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관리를 하지 않아서 예전의 모습을 유지하는 고전 게임은 그거 나름대로 관리가 되지 않아서 핵이나 무수한 잠수 캐릭 등 모습을 보여줄 때가 많았습니다. 의도하지 않은 거지만 어쩌다 보니 해외에서 서비스 중인지라 클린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정말 고전 클래식 RPG를 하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영어의 진입 장벽과 완화가 된 거라고는 하지만 클래식 RPG 특유의 반복 사냥 등의 단점 또한 존재했습니다. 저 또한 그래서 이쯤까지 하고 그만두었는데요. 이 게임은 해외에서 운영 중인지라 서버 핑이 그렇게 좋지는 못했으며 무엇보다 영어의 진입 장벽 때문에 모두에게 추천드리기는 어려울 듯합니다. 그리고 고전 RPG답게 만약 앞에 두 문제를 신경 쓰지 않아도 확실히 난이도 자체가 어려운 게임이라고 생각 들었는데요. 하지만 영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고 클린한 고전 RPG를 즐기고 싶다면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합니다. 무엇보다 게임 내 한국인 고인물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할만하지 않을까 싶기는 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1920 해상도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여드리려고 녹화하는 도중 저를 많이 도와주신 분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이제는 떠난다는 말씀을 드리고 받았던 아이템도 돌려드렸습니다.
이 게임을 혹시라도 하실 분은 비록 바이서스에 한국인이 많기는 하지만 자이폰에서 플레이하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단 뉴비 혼자 하기에는 정말 어려울 듯 하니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꼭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덕분에 게임을 편하게 그리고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무리 말씀이 있겠습니다. 글로벌 시대의 영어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구나.